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의 어머니와 형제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지만 군중 때문에 가까이 갈 수가 없었다. 그래서 누가 예수님께 스승님의 어머님과 형제들이 스승님을 뵈려고 밖에 서 계십니다 하고 알려드렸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 어머니와 내 형제들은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이 사람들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오늘이 추분이더라고요. 예. 어느새 또 날 어두워지는 거 보면 보통 여섯 시 반 이때는 안 어두웠었는데 벌써 제가 성당 가려고 나올 때 되면 이제는 어둑어둑해지고 참 계절이 바뀐다라는 생각도 또 피부로 느껴지게 하는 그런 또 날입니다. 오늘 복음은 사실은 몇 차례나 강론을 해버려가지고 별로 할 말도 없고 그럼 딴 이야기를 잠깐 하겠습니다. 오늘은 피에트렐치나, 그러니까 오상의 비오 신부님 축일이죠. 여러분도 오상의 비오 신부님 성지순례 가신 분도 계시고 계십니까? 어, 그 산골짜기까지 가셨어요? 어, 저도 가보긴 했는데 하여튼 그 신부님에 대해서 뭐 이야기할 건 아니고 오상이 어딥니까? 오상 다섯 가지의 상처. 양손, 양발, 옆구리, 오상. 교회는 오상이 정확히 어디라고 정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 양손, 양발, 옆구리, 가시관, 등채찍. 이것도 오상입니다. 그렇죠? 오상이 정확하게 양손 하나, 둘, 셋, 넷, 다섯. 교회는 그렇게 나신 성인도 있고, 그렇죠? 양손이 하나, 양발이 하나, 옆구리 하나, 가시관 하나, 등채찍 하나. 그렇게 오상을 받으신 분도 계시죠. 근데 이제 오상이라고 하는 이 기적은 우리 눈을 현혹시키지만 교회 역사에서 자기가 오상을 받았다라고 주장한 사람은 사백 명이 넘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예수님의 오상을 받았다라고 주장을 했었고, 그 중에서 교회가 공식적으로 인정한 오상은 몇 분 안 계십니다. 사실은. 세상에 나주의 그 성모 주장하는 율리아도 자기가 오상 받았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막 그렇게 어떤 기적에, 그래서 그걸 자기 말이 옳다라는 걸 뭐 확증해주는 증거라고 오상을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교회 역사에서도 수백 명이 자기는 오상을 받았다라고 사람들을 현혹시켰던 것도 또 그것이고, 오상을 최초로 받으신 분은 프란치스코 성인입니다. 프란치스코 성인이 교회 역사, 역사에서 최초로 천이백이십사 년, 그러니까 작년이 그분 오상 받은 지 팔백 주년 기념해였고, 그리고 받고 이 년 후에 돌아가셨으니까 내년이 이제 그분 선종하신 지 팔백 주년이 되는 해죠. 어, 처음으로 오상을 받으신 프란치스코 성인은 오상을 청하지 않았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고통을 더 참여하고 싶다, 예수님의 고통을 더, 어, 느끼고 싶다라고 사십 일 동안 단식 기도를 하시던 중에 예수님께서 천사 그 세라핌적인 모습, 날개 여섯 개를 이렇게 갖추신 모습으로 예수님께서 나오셔서 프란치스코 성인에게 오상을 주셨고, 프란치스코 성인은 죽을 때까지 그것을 감추려고 했었고 계속 기도했습니다. 이걸 사라지게 해달라고, 없어지게 해달라고. 왜 그러느냐면 그러게 되면 사람들은 눈앞에 드러나는 그 기적의 눈에 눈이 뺏겨가지고 성인의 말씀이나 성인의 가르침을 이렇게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눈앞에 보이는 그것만에 현혹돼 버리니까 계속해서 없애달라고 기도하셨고, 하지만 그게 없어지지는 않았죠. 그렇게 교회에서 처음으로 오상을 받으신 분은 프란치스코 성인, 그러니까 십삼 세기경에 오상을 받으셨죠. 그 다음으로 교회가 인정한 오상은 십사 세기에 시에나의 카타리나 성녀입니다. 이분은 이제 교회 학자로도 선포된 분이시고 뭐 좋은 대학을 나오고 그러지도 않았어요. 사실은 거의 글을 깨우치지 못하셨고 돌아가시기 한 육 개월 전에 겨우 글을 깨우치셨던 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영성과 신비가였고 평생을 가난한 사람들, 환자들을 돌보는데 당신의 평생을 보내셨고, 특히 이제 페스트, 흑사병이 왔을 때 그 환자들을 자기 목숨을 돌보지 않고 그 환자들을 돌봤던 분으로도 유명하고, 아비뇽 유수라고 해서 교황권이 분열됐을 때 그걸 다시 회복하는 데도 굉장히 노력하셨던 분이었죠. 근데 재밌는 건 이분이 오상을 받았다는 것은 아무도 몰랐어요. 그분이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의 몸을 보니 오상이 새겨져 있었어요. 그러니까 당신이 언제 오상을 받았는지도 기록해 놓지 않았어요. 그걸 전혀 자랑하려고 하지도 않았고, 오상을 받았음에도 철저하게 감췄고, 당신이 그분이 선종하시고 나서야 아, 그분이 오상을 지니고 그렇게 사셨구나, 이 고통을 짊어지고 사셨구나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되었죠.
세 번째로 또 유명한 분은 그 사이에도 뭐 성 파스칼 수도자도 있고 뭐 있긴 하지만 또 유명한 분은 어 그 베로니카 율리안이라는 또 성녀가 있는데 처음 들어보셨죠? 이분도 이제 그래도 오상을 받으신 성녀로 유명하셨던 분이었고, 이분도 굉장한 영성가, 그러니까 거의 사십 년 가까이 수녀 원장 일을 하시면서 그렇게 수녀들을 또 양성하시고 기르셨던 분이었고, 이분도 예수님의 고통에 대해서 묵상하던 과정 중에 오상을 받으셨고, 하지만 이분 역시도 오상이 없어지기를 끊임없이 기도하셨고, 실제로 그래서 그 오상이 없어졌어요. 그런데 그 고통은 남아있었다. 당신 기록에 보면 오상을 받고 나서 똑같아요. 사람들이 계속 거기에만 현혹되니까 그걸 없애달라라고 계속해서 기도를 했고, 실제로 점점 사라지더니 나중에 없어졌지만 그 오상이 주는 끊임없는 고통, 그것은 남아있었다. 비오성인이 그 오상을 받고 사람들이 물어봤어요. 얼마나 아파요? 참 초등학생들이 할 만한 질문이죠. 그래도 궁금하잖아요. 얼마나 아파요? 그러니까 대못을 손을, 대못으로 손을 뚫어가지고 계속해서 돌리는 그 고통이다라고 했었는데, 그 성녀 역시도 계속해서 그 고통을 받았었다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오상은 어떻게 보면 영광의 상처가 아니죠. 예수님 십자가 고통에 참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팔다리가 뚫렸던 그 고통을 매일 매분 매초 끊임없이 계속해서 느끼는 것이고, 우리들은 오상하면 그럴듯해 보이고 뭔가 신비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그분들이 받았던 그 고통을 생각을 한다라고 한다면 감히 우리가 청할 수 있는 것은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이십 세기 천구백 년도에 들어서 우리가 또 지금까지 그래도 사진도 남아있고 우리들이 기억하고 있는 오상의 비오 신부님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죠. 그분은 이제 서품 받고 스물세 살 때부터 오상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고, 그래서 오십 년 가까이 그 오상을 지니고 사셨는데, 이분의 오상은 다른 오상을 지녔던 성인들과는 다르게 계속해서 피가 났어요. 그러니까 오상의 상처가 한 번 나고 끝나고 그 고통을 계속 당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같이 새로운 고통으로 피가 계속해서 흘러나오고 있었고, 그래서 그분의 이제 사진이라든가 그 어떤 영상을 보게 되면 미사 드릴 때도 붕대를 감싸고 있는데도 계속 피가 배어나오고 있는 그런 것들을 볼 수가 있죠. 이분 역시도 계속해서 그 오상을 없애달라고 청했어요. 똑같아요. 사람들이 거기에만 현혹이 되어버리니까. 하지만 그건 없어지지 않았고, 물론 사람들로부터 오해도 많이 샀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아까 말했던 베로니카 율리아니 성녀도 오상이 나타난 직후에 어, 그 쫓겨났어요. 그 가짜라고 해서 쫓겨나기도 했었고, 나중에는 하지만 교회가 공식적으로 다시 인정을 해서 받아들이던 그런 험난한 과정도 있었던 것처럼 비오 성인도 그렇게 오상이 나타나니까 삼 년간 성무 집행 정지를 당해요. 그러잖아요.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또는 자기가 들은 건지 막 의심하는 사람도 있어서 그렇게 의심을 받고 했었기 때문에 오상이 사라지기를 원했다. 하지만 그분은 그걸 끝내 참으면서 끊임없이 이제 고아라든가 병자라든가 그걸 위해서 평생을 헌신하셨고, 결국은 그럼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가 기억하는 성인품에 올라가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상이다라고 하는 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수님의 다섯 상처이고, 이것은 어떻게 보면 그럴듯한 기적, 아까 나주 뭐 율리아도 자기가 오상 받았다라고 자랑하고 다니는 그런 상처가 아니라 예수님의 고통에 적극적으로 일치하는 증거로서 부여받는 것이고, 우리가 여기서 정말 우리가 정말 다시 생각해야 되는 것은 기적은 삶을 따라오는 거예요. 삶이 기적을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그분이 프란치스코 성인이라든가 시에나의 카탈리나 성녀라든가 베로니카 율리아라든가 비오 성인이라든가 이분들의 삶이 거룩했기 때문에 오상이 따라온 거죠. 오상을 받아서 그분들이 거룩하게 산 건 아니죠. 근데 우리들은 거꾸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프란치스코 성인도 돌아가시기 이 년 전에나 받으셨잖아요. 그분들이 거룩하게 살았기 때문에, 즉 기적이 삶을 따라오는 거예요. 삶이 기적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죠. 근데 우리들은 많이 청하죠. 기적을 보여주십시오. 그럼 제가 믿겠습니다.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그럼 내가 믿겠습니다. 이것은 거꾸로 됐다는 거죠. 우리가 먼저 살아야죠. 우리가 거룩하게 살고 참되게 살면 기적은 그런 우리를 향해서 따라오는 거예요. 기적을 먼저 보여주십시오. 그럼 내가 열심히 살겠습니다. 성당 나가겠습니다. 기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착하게 살겠습니다. 믿겠습니다. 이건 다 거짓말이에요. 그건 말이 되지 않는 거고, 오상에서 우리가 그 성인들의 일상이라든가 그분들의 삶을 보게 되면 그분들의 삶이 거룩했기 때문에 기적이 따라온 것이다. 우리 역시도 오상의 비오 성인이라든가 교회 역사에서 그렇게 거룩한 오상을 받으셨던 그분들의 삶을 봤을 때 우리가 감히 청하지 못하고 우리 역시도 다른 기적을 청할 때 먼저 기적을 주십시오. 그럼 제가 믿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 하지만 우리가 여기서 다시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가 거룩하게 살고 우리가 열심히 살고 우리가 예수님을 오늘 복음에 나오는 것처럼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그 모습으로 살 때 기적이 비로소 우리를 찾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점, 그런 점을 한번 곰곰이 묵상하시면서 오상의 비호 성인 축일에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기적이 삶을 따라오는 것이지 삶이 기적을 따라가는 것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멘.